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종말에 대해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 어떻게 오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름을 준비해야 하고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맡겨진 일을 충실히 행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되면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심판의 기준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는 누구일까요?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혀 핍박받는 자들입니다. 돌봄과 사랑과 긍휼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이 작은 자들 가운데 있기에 그들을 위한 사랑의 실천은 예수님께 한 일이 되지만 작은 자를 외면한 것은 예수님을 외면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들이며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된 자들입니다. 이 사랑과 은혜를 입은 우리는 작은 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라옵기는 우리 소망대학부 하임 공동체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작은 자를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자들로서 주변에 있는 작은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